자, 우리는 가끔 매스컴에서 세상 말로 말하면 많이 가진 자들, 많이 가진 세상적인 어떤 대기업의 자녀들이 재산 문제로 소송을 일으키는 것을 가끔 보죠. 그들이 재산이라는 것이 우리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몇억 이게 아니라 몇백억, 몇천억 이렇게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내 거 더 내놔라고 하면서 소송을 벌이는 모습들을 가끔 보게 되는데요. 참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무리 많이 가진들 참 인간의 욕심이라는 것이 한이 없구나라는 걸 봅니다. 이런 모습을 여러분 잠언서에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계속 한없는 욕망을 드러내는 그런 비유적인 생물뿐만이 아니죠. 말하는 것이 첫째는 거머리, 다고다고 한다 그랬죠. 여러분 예전 시골에 모내기 할 때 논에 들어가 이렇게 모내기를 하다 보면 거머리가 묻어가지고 붙어가지고 붙은지도 모르고 한참 뭐 씻고 다 모내기 마치고 집에 와보면 그때 끝까지 거머리가 붙어있는 것을 가끔 경험하거든요. 또는 우리 뭐 이제 드라마에서 뭐 밀림 속에 이렇게 가다 보면 그 밀림 속에서 마른 땅에 있는 거머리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 거머리가 붙어가지고 역시 잘 안 떨어지고 이런 걸 보게 됩니다. 자, 뿐만 아니라 어때요? 결실 맺지 못하는 태, 우리가 임신하지 못하는 그런 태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다고다고, 또는 어때요? 음부, 이런 것들을 결국 한없는 욕망을 나타내는 그런 비유적인 용어로 사용하고 있죠, 성경은. 이런 것처럼 인간의 욕심이라는 것이 한이 없습니다. 가지면 가질수록 더 가지고 싶고 없으면 없어도 가지고 싶고, 이게 인간의 욕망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4장에서 그런 고백을 했죠. 내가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궁핍에 처할 줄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무슨 말입니까? 없으면 없는 대로 감사하고 있으면 있어서 감사하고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그러면서 우리가 많이 써먹는 빌사일사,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여러분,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라는 이 성경 말씀은 능력을 행하고자 할 때 써먹는 말씀이 아니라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어떤 처지 가운데서도 자족할 줄 아는 그런 어떤 심령의 상태를 가지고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다. 아, 너 부족해서 안 돼요. 나는 뭐가 없어서 안 돼요. 이런 상황이 아니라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나에게 힘 주시느니 그분으로 인하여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신앙의 고백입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 거룩한 유산을 만들어 가라라는 제목인데요. 여러분, 사울왕은 끊임없이 다윗을 자기의 경쟁자로 여겨서 그야말로 죽이려고 하는 그런 어떤 계획을 멈추지 않죠. 이것은 사단이 쉼없이 끊임없이 우리 믿는 사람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영적인 모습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요즘 50대 이상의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그런 어떤 질병이 가끔 나타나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우리 왜 그 몸속에 숨어있다가 나와서 굉장히 아픈 그 뭐죠? 아니 머릿속에 이렇게 머리가 아프거나 막 이래가지고 막 할렐루야 말하지 말라나 보다. 이런 병이 있잖아요. 그 병이 몸속에 잠재되어 있다가 우리 컨디션이 안 좋으면 안 좋으시 막 드러나고 엄청나게 고통스러운 그런 어떤 질병이 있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항상 우리 몸속에 내재되어 있고 잠재되어 있다가 우리 컨디션이 안 좋으면 이렇게 드러나게 되는 그런 질병이 있는 것처럼 인간의 욕망은 항상 다오다오하는 거마리처럼 음부처럼 쉼없이 우리의 욕망을 부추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사울이 다윗을 향한 자기의 어떤 욕심을 채우려는 그런 모습이 이와 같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clears throat> 자, 다윗이 사울 왕의 의중이 어떠한가 요나단에게 확인하고자 했죠. 만약에 사울 왕이 나를 진짜 죽이려고 그러는가 아니면 일시적인가라는 것을 이렇게 요나단을 통해서 지금 확인해 보는 과정이죠. 그래서 요나단이 다윗의 말을 듣고 어떻습니까? 지금 맞아. 내가 아버지의 의중을 이렇게 살펴볼게. 아버지는 그 어떤 작은 일 하나도 나한테 말하지 않고 행하는 법이 없으니까 혹여 너를 해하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너한테 얘기해 줄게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24절은 다윗이 들에 숨으니라. 초하루가 되매 왕이 앉아 음식을 먹을 때에, 자, 어제도 얘기했던 것처럼 초하루가 되면 3일, 3, 4일 동안 그야말로 거룩한 예식을 치르는 것처럼 이렇게 모여서 식사 자리 나오는 그런 관습이 있었댔는데, 그런데 왕은 평상시와 같이 벽 곁 자기 자리에 앉았다. 그러니까 벽을 등지고 앉았기 때문에 지금 뭐예요? 식사 자리에 누가 있고 누가 없고를 쉽게 판단할 수가, 파악할 수가 있었던 거죠. 자기 자리에 앉고 요나단은 뭐하고? 서 있고, 아브넬은 사울 곁에 앉아 있고 다윗의 자리는 비었더라. 이렇게 됐죠? 참 25절은 두 모습으로 나눠지는데요. 여기 보면 25절에 자리라는 단어가 몇 번 등장합니까? 25절에 25절 보세요. 왕은 평상시와 같이 벽 곁 자기 자리에 앉았고 요나단은 뭐하고? 서 있고 아브넬은 사울 곁에 앉아 있고 다윗의 자리는 비었더라 그러죠. 자기 보니까 지금 사울왕은 자기 자리에 앉아 있어요. 또 앉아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아브넬이 앉아 있죠. 아브넬은 뭡니까? 다윗이 가지고 있던 군대, 지금 아브넬 군대 장관이잖아요. 군대 장관. 군대 장관이니까 사울 곁에 앉아 있는 거죠. 사울도 앉아 있고. 그러니까 사울과 아브넬은 같은 편이라는 얘기예요. 같은 편, 같은 의중. 그런데 지금 요나단은 어떠고 있어요? 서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다윗의 자리는 뭐였어요? 비어 있다라 그러죠. 여기서 우리말로 왕은 평시와 같이 벽 자기 곁, 벽 곁 자기 자리라고 있죠. 이 자리라는 단어하고 그 하반절에 있는 자리라는 단어는 한글로는 똑같이 자리인데 단어가 달라요. 다른 단어를 썼어요. 원어를 보면. 그래서 원어를 보면 다른 단어를 썼는데 첫 배에 있는 단어는 그야말로 모샤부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그야말로 앉아있는 어떤 정착지 이런 어떤 의미가 달려있는 반면에 저 뒤에 하반절에 있는 자리는 마콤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마콤이라는 단어는 어떤 단어에서 왔냐면 우리가 엘리다 굼, 우리 올해 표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꿈이 오리, 그죠? 이게 꿈이라는 단어는 일어나라라는 단어인데 이 꿈의 그 기본형이 꿈, 일어나다는 거거든요. 꿈, 꿈. 그러니까 지금 저 뒤에 있는 자리는 비었더라라는 말은 지금 일어나서 없는 그런 상태, 일어나서 뭔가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상태의 모습인 거고, 저 앞쪽에 있는 자리는 뭔가 안정적인 그런 모습을 표현하는 그런 의미로서의 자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두 상태가 다르죠. 그래서 사울왕과 아브넬은 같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고, 요나단과 다윗은 또 이렇게 같은 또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굳이 표현하기 위해서 자리라는 단어를 다르게 사용했거든요. 27절에도 보니까 이튿날 곧 그 달의 둘째 날에도 다윗의 뭐가? 자리가 여전히 비어 있었다. 이때의 그 자리나 25절 하반절에 있는 그 자리가 같은 단어예요. 마콤이라는 단어인데 이 마콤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달리다 쿰에서 온 단어거든요. 이 쿰이라는 말은 뭐예요? 일어나다라는 뜻이거든요. 일어나다. 그러니까 뭔가 일을 진행하기 위해서 막 움직이려는 그런 상태, 그런 상태 때문에 비어있는 자리, 그런 의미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27절에 그 자리라는 단어나 그 다음에 34절 보세요. 34절 심히 노하여 식탁에서 뭐하고? 34절 식탁에서 떠나고, 그쵸? 떠나다는 말은 일어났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요나단의 상태는 어떤 상태냐면 지금 그 일어난 상태, 떠난 상태. 그래서 34절에 떠나고라는 단어나 27절의 자리, 25절 하반절의 자리라는 단어는 같은 단어예요. 같은 단어. 우리말로 이렇게 해석이 돼 있지만 이 말은 곧 떠났다는 얘기입니다. 떠나버렸다. 그러니까 그 자리를 지키려고 하는, 자리를 막 연연해 하면서 지키려고 하는 사울과 아브넬이 있는 반면에 결국 하나님의 뜻을 쫓아 움직이려고 하는, 떠나려고 하는 그런 상태를 표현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이 자리라는 단어를 통해서 지금 이렇게 극명하게 대조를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 그냥 읽을 때 쭉 읽어나가고 있지만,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제목이 뭐였습니까? 거룩한 유산을 만들어 가라 라는 거잖아요. 거룩한 유산을 만들어 가라. 여러분, 지금 사울이 왕이 된 것이 사울이 잘나서 왕이 됐나요? 하나님의 은혜인가요? 하나님 은혜죠. 하나님 은혜예요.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에게도 왕을 주시오, 우리에게도 왕을 주시오라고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야야야 너 가가지고 저 기스 아들 사울을, 기스 아들이 아니죠. 아무튼 그 사울을 잡아다가 뭐라고 써? 기스 아들 맞구나. 기스 아들 사울을 데려다가 왕 삼으라 해갖고 주고 사무엘이 왕을 삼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울이 잘나서 왕 된 게 아니고 전적인 하나님 은혜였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왕의 자리는 누구의 것이에요? 사울 것이 아니고 하나님 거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하나님 거라는 얘기죠. 그런데 지금 사울은 이 왕의 자리가 마치 자기 것인 것처럼 여기고 있는 모습이 뭐요? 지금 사울의 생각인 거거든요. 그러면서 아버지 마음을 이렇게 떠봤더니 결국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정을 한 거죠. 그러면서 30절에 사울이 요나단에게 뭐하면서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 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네 수치와 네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내가 어찌 알지 못하랴. 그러니까 요새 말로 말하면 뭐예요? 친구 잘못 사귀었다 이거거든. <laughs> 요새 어른들 자기 자식 잘못한지는 생각하지 못하고 친구 잘못 사귀어서 그랬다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친구 잘못 사귀어서 그랬다. 내 새끼도 잘못이 있는데 내 새끼 잘못은 안 보이는 거야. 너 친구 잘못 사귀어서 그래. 그 친구 만나지 마. 이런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요나단이 다윗을 만나는 그 만남 자체가 잘못됐다. 이렇게 지금 사울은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31절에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와라. 그는 죽어야 할 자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왕위가 지금 누구한테 지금 물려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아들 요나단한테 물려지는 것이 지극히 당연하다고 지금 사울은 생각하고 있어요. 왜? 그게 누구 거니까? 내 거니까. 내 거니까 내 아들 요나단에게 물려줘야 돼. 근데 하나님은 이미 사울을 버렸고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다윗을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것을 지금 사울은 모르고 그것이 자기 것인 것 마냥 생각하고 있다는 얘기죠. 근데 하나님은 사울에게 은혜로 그것을 잠시 맡겨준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자기 것으로 여기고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입고 있는 옷, 가지고 있는 시계, 뭐 이 모든 것들 엄마 뱃속에서 나오면서부터 내 거야 하고 가지고 나온 거 아무것도 없잖아요. 우리 흔히 그러잖아요. 공수래 공수거. 빈손으로 왔으니까 빈손으로 간다는 말이 있죠. 이 땅에 얻은 모든 것들은 내가 태어나고 나서부터 돈을 벌어서 가졌던, 부모님이 물려줬던, 내가 태어난 이후에 전부 다 얻은 것들이라는 얘기죠. 얻은 것들. 근데 하물며 내가 얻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원래 하나님의 것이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잠시 맡겨준 것이라는 그런 의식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지 못하고 내 것이라는 의식이 강하게 있죠. 여러분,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 보면 너희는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죠. 너희 몸은 값으로 산 것이 되었기 때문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긴 성전인데 왜 성전이냐? 하나님의 값으로 주고 샀다. 그러니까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말씀을 하는 내용이 나오죠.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고린도전서 7장 23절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은 소유가 누구 거예요? 하나님의 소유라는 얘기죠. 왜? 우리는 죄와 허물로 이미 죽었던 존재들. 그래서 우리는 누구의 소유가 되었었어요? 마귀의 소유가 되었었어요. 근데 마귀 소유되었던 우리를 예수님의 보혈로 정당하게 대가를 지불하고 우리 주님이 우리를 사셨어요. 그래서 마귀가 내놓으시오라고 주장할 때 우리 하나님 정당한 무슨 소리야? 내 아들의 핏값을 주고 이자는 샀어. 내 소유야 라고 하면서 마귀가 우리를 요구할 때에 뭐예요? 우리 주님이 지키고 있는 겁니다. 마치 사도 베드로를 향해서 마귀가 막 달라고 청구했다 그러잖아요. 그럴 때마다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내가 기도했노라고 예수님 말씀하시죠. 그와 같은 것처럼 이미 저나 여러분들은 누구의 소유냐면 하나님의 소유가 된 존재들이에요. 왜? 우리를 마귀로부터 이미 예수님의 핏값을 주고 정당한 방법으로 우리를 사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소유가 된 존재들이에요. 그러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사울왕에게 주셨던 왕위, 이 왕권이라는 것은 사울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잠시 잠깐 맡겨주셨다는 얘기죠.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 원하는 자에게 그 왕권이 넘어가야 되는데 사울왕은 자기의 왕권을 아들 요나단에게 유업으로 유산으로 지금 물려줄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이것은 사울왕이 잘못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오늘 모습 속에는 두 사람의 분노가 나타나 있잖아요. 사울왕의 분노와 요나단의 분노. 사울왕의 분노는 지극히 감정적이고 개인적인 욕심을 채우고자 하는 분노라면, 요나단의 분노는 공의로움, 하나님의 공의로운 편에 서 있는 의로운 분노, 의분이라고 그러잖아요. 의로운 분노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 상황 가운데서 과연 우리는 내 자식들에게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 사울은 자기 자식 요나단에게 뭘 물려주려고 그래요? 왕위, 왕권을 물려주고자 하는 그런 욕심이 있었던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 자식들에게 좋은 것 주기를 원하는 것이 부모의 심정인 것은 당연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우리가 눈에 보이는 그 어떤 것을 물려줄 때는 반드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마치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억을 가져도 수십억을 가져도 수백억을 가져도 수천억을 가져도 인간의 욕망은 더 가지고 싶은 것이 인간의 욕망이기 때문에 과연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 야야야 걱정 마. 아버지가 사업하고 있는 그거 너한테 다 물려줄게. 이래 보세요. 나중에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죠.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물려줘야 될 것인가? 그런 다른 것이 아니라 거룩한 유산, 즉 따라합시다. 신앙. 거룩한 신앙.
우리가 거룩한 신앙을 물려줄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야, 내가 아파트 장만한 거 두 채 있잖아. 두 채 있는 한 채 넣어줄게. 이런 걸 물려주려고 그러지 말고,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우리 하나님이, 야, 내가 너한테 선물로 준 그 네 아들한테 너 뭐 물려줬냐? 아, 하나님께 주신 아파트 두 채 중에서 한 채 물려줬나이다. 잘했다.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것, 영적인 거룩한 유산을 물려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외할머니로부터 뭐가 물려줘 왔어요? 거룩한 신앙이 물려줘 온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칭찬할 때 내가 네 안에 있는 믿음을 내가 잘 아는데 그 믿음은 너 외할머니 유니게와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온 거 아니냐? 그러니까 외할머니의 믿음이 어머니한테 흘러왔고 어머니의 믿음이 디모데에게 흘러왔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먼 훗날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으로부터 거룩한 믿음의 유산을 이어받고, 야, 그래 나 우리 어머니 때문에 내가 정말 세상길로 갈라 그러다가도 우리 어머니가 물려준, 우리 아버지가 물려준 이 믿음 때문에 내가 오늘 이 자리에 내가 있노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처럼 위대한 유산은 없는 줄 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우리 자녀들에게 여러 가지 것 물려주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믿음을 잘 만들어서 여러분의 신앙을 잘 갖춰서 그 신앙을 유산으로 물려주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